Hi 잉비 everyone. 여행을 어디로 가나 음식이 여행의 묘미죠. 오늘은 식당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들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식당에서 모든 상황을 묘사해 보면서 공부해 볼 건데요. 잉비가 식당에 들어오자 점원이 How many are you? How many people in your party? 라고 물어봅니다. 이건 되게 간단합니다. 몇 명이신가요? 몇 명이서 오셨나요? 단체를 얘기할 때 어, 식당에서 항상 party를 쓰는데요. 어, 여기서 그냥 대답은 뭐 한 명이면 one, 두 명이면 two 하면서 그냥 숫자를 얘기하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people를 붙이셔도 되고요. 앉아서 메뉴를 보다 보면 서버가 와서 Are you ready to order? 라고 할 겁니다. 어, 이제 주문할 준비가 되셨냐? 라는 어, 질문입니다. 만약에 준비가 되었다면 yes 하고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 준비가 안 됐다면 No, sorry. Can I have a minute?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 잠시만요 하면서 조금 이따 주문할게요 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뭘, 뭘 고를지 몰라서 추천해달라 이런 걸 물어보고 싶으실 땐 What would you recommend? 어, 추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What is popular here? What is the popular dish? 여기에서 인기 있는 음식은 뭔가요? 인기 있는 메뉴가 뭔가요? Dish, dish가 그릇이기도 하지만 dish는 요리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popular dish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주문을 하실 땐 I'd like this, I will have thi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we will have this 하면서 어, 그 메뉴 이름을 얘기하시면 되고요. 그러고 나서는 어, 서버가 Would that be all? 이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더 주문할 게 없나요? 하면서 메뉴를 아마 확인을 해줄 겁니다. 그렇게 먹다 보면은 이제 서버가 중간쯤에 와서 어, 음식이 괜찮은지 물어봅니다. 그럴 때는 How was the food? Is everything alright? 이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음식에 문제가 있다면 그때 말씀하시면 됩니다. 어, something is wrong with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다 좋으면은 everything is great, everything's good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Can I get you anything? Anything else you need? 라는 질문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뭐 혹시 더 필요하신 거 있나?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거기서 필요한 걸 얘기하던가 아니면 어, 그냥 no, no thank you 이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다 먹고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할 때 한국에서는 카운터로 가서 돈을 내잖아요. 미국에서는 안 그럽니다. 그래서 어, 서버한테 체크를 달라고 합니다. 아니면은 그 전에 체크를 줄 수도 있는데요. 영수증이죠, 체크가. 그래서 Can I have the check, please? Can I have the bill, please? 라고 하면은 어, 영수증을 갖다 줍니다. 그러면 거기서 현금을 내실 거면 그냥 현금을 거기 영수증이랑 함께 내고 가시면 되고, 아니면 카드로 낼 거면 카드를 거기 빌지에 끼워서 어, 서버한테 다시 주면 됩니다. 여기선 팁, 저희 나라에서 더치페이라는 것, 어, 이제 나눠내는 것이잖아요. 그런 걸 하고 싶을 땐 어, 물어보면 됩니다. Can we split the bill? Can we split the bill? 나눠낼 수 있냐? 어, 라는 뜻이고요. 팁 문화가 있어요. 팁 아니면 gratuity 라고 써 있을 수 있는데요. 거기서 어차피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가격이 적혀 있을 수도 있고요. 거기서 팁 란에다가 어, 내가 얼마나 주고 싶은지 팁을 써서 총 금액까지 계산해서 적으시면은 그 돈이 이제 카드로 계산이 될 겁니다. 서비스가 만족스러웠다 하면은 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 불만족스러웠다 아니면 그냥, 그냥 그랬다 하면은 십 퍼센트만 내셔도 됩니다. 아, 여기서 한 가지 더. 만약에 많은 인원이 갔을 때, 그럴 때는, 어, 더 많이 내시는 게 매너입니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한 여섯 명이 갔을 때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내시는 게 매너이고, 어떤 가게들은, 어, 그거를 강제로 써놓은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고, 어, 인원이 많아서 그런 거구나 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만약에 음식이 남았네, 이걸 싸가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 서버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Can I have this wrapped up? 이걸 포장할 수 있느냐? 아니면 Can we have a to-go box or can we have this to go? To go가 포장입니다. 그래서, 어, to go box를 물어보는 거는 혹시 포장 용기를 줄 수 있느냐? Can we have this to go? 는 포장을 해줄 수 있는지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점에서 주문할 때도 물어볼 때도 있습니다. 음식점이나 카페에서 Is it for here or to go? 매장에서 식사를 할 건지 아니면 포장을 해갈 건지 라고 어, 물어보니까 거기서도 당황하지 마시고 매장에서 먹을 거면 for here 아니면 포장이면 to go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어, 이제 나가실 때 어, 어땠는지 물어보면은 Thank you for everything. 뭐 고맙다. 음식이 좋으셨다면 The food was great. 즐거우셨다면 We had a great time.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식당에서 나올 수 있는 상황들별로 공부해 봤는데요. 이거 말고도 상황이 너무 많죠. 다음엔 좀 더 심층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고 심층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Bye, 잉비 everyone!